안녕하세요. 부자이모입니다. 커피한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 습관만들기 하고 있습니다. 62번째, 잠재의식은 노력하는 자에게 대가를 준다. 당신이 마음속으로 생각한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잠자는 시간에도 쉬지 않고 24시간 활동하는 것이 잠재의식입니다. 과학자가 위대한 발견이나 발명을 하는 것도 그 덕분인 경우가 많습니다. 끝까지 마음속으로 생각하다가 해결되지 않은 것을 잠재의식에 넘겨주면 잠재의식이 지금까지 마음속으로 얻은 정보를 잘 짜 맞춰서 해답을 줍니다. 독일의 유명한 화학자 케룰레도 잠재의식을 이용해서 획기적인 화학 발전에 공헌한 사람입니다. 그는 오랫동안 벤젠의 구조를 밝혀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끊임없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해결하지 못한 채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더는 고민하지 않고 그 문제를 완전히 잠재의식에 넘겨버리기로 했습니다. 얼마 후 그가 런던에서 버스를 타려고 할 때 그의 머릿속에 갑자기 뱀이 자기 꼬리를 물고 화륜 불꽃처럼 빙빙 돌고 있는 광경이 떠오르는 것이었습니다. 잠재의식이 그의 마음속으로 답을 보내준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는 원자를 고리 모양으로 배열을 하는 화학식을 완성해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현재 벤젠고리라고 알려진 그것입니다. 이와 같이 해답은 예기치 않았던 순간에 전광석화처럼 주어집니다. 오늘의 5분 명상. 하늘의 한 기퉁에서 반짝이는 빛처럼 잠재의식은 노력하는 사람에게 최상의 빛을 안겨줍니다. 그렇죠. 지금 계속 우리도 지금 잠재의식 속에 심어놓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어떤 잠재의식을 할 것인가요? 끝까지 마음속으로 생각하다가 해결하지 않은 것을 잠재의식에 넘겨주고 잠재의식이 지금까지 마음속에 얻은 정보를 잘 맞춰주면 해결이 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늘의 잠재의식에는 어떤 것을 넣을지 한번 문장으로 만들어서 생각해 보시고 댓글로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기쁨입니다. 사랑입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